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서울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57평형 경매 물건으로 서울중앙지방법원 사건번호 2020 타경 106351번입니다. 감정가는 28억 원이며 KB부동산 평균가는 33억 5천만원, 전용면적 42평에 분양면적 57평으로 1차 최저가는 28억 원입니다. 보증금은 2억 8천만 원이며 입찰은 2021년 12월 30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서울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아파트는 분당선과 3호선 도곡역 300m의 더블 역세권으로 숙명여대와 양재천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강남아파트 경매로 진행 중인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는 B동 58층 매물로 전용면적 42평에 분양면적은 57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2020년 8월 기준으로 28억 원이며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12월 30일에 1차 입찰이 진행 예정입니다. 보증금은 최저가의 10%인 2억 8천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곡동 타워팰리스 57평형 KB부동산 시세를 살펴보면 일반 평균가는 33억 5천만원, 하위 평균가는 31억 5천만원, 상위 평균가는 35억 5천만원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전세가는 20억 원에서 22억 원으로 체크되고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매각물건 현황을 살펴보면 타워팰리스 1차는 삼성물산이 시공하여 2002년 10월에 준공된 아파트로 총 4개 동에 1297세대가 입주하였습니다. 세대별 주차 대수는 2008대이며 경매물건은 최고층 66층 중 58층 57평형의 방 3개, 욕실 2개의 계단식 아파트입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2016년 6월 23일에 설정된 트리플 AMC 대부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13억 2천만 원입니다. 후순위의 근저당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69억 4,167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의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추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현황 조사상 임대차 관계없이 소유자 점유로 예상되며 이는 명도시 인도명령 대상자로 협상과 법적 조치를 동시에 진행하여 협의한다면 원만하게 마무리될 수 있다는 의견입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강남구 도곡동의 타워팰리스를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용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특히 서울은 투기 과열지구로 주거용 부동산의 경우 15억 이상의 낙찰금에 대해서는 대출이 불가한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을 통한 타워팰리스 1차 57평형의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지난 11월에 5층이 36억 3천만 원까지 거래되었으며 9월에는 60층이 36억 8천만 원에 거래된 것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타워팰리스 1차 B동 57평형의 경우 매매호가가 38억 원까지 확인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강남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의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서울 강남구 아파트 직전 6개월 매각가율은 118%, 매각률은 80%, 경쟁률은 5.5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서울 강남구 주거용 부동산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 자료는 법원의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서울 강남구 도곡동 타워팰리스 아파트 57평형 경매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